휴, 겨우 다 구해왔네. 이 리모컨을 얻으려고 얼마나 많은 보스를 잡았는지. 미션이나 받으러 가볼까? 에? 뭐야? 아! 뭐야! 내 몸이 왜 이렇게 무거운 것 같지? 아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후, 미션 지령선 들어왔는데? 오늘 미션은 또 뭐지? 포미생 시즌 십이 미션 스물네 시간 동안 땅바닥에서 살아남기. 지난번에 패배한 땅체육관 클리어하기. 절대로 점프하지 말고 포켓몬 탑승도 금지입니다. 뭐? 아니 그러면 땅체육관을 어떻게 가라고? 아! 엔더 상자에 엔더 진주가 있었지롱. 오늘의 이동수단은 바로 엔더 진주다. 엔더 진주를 주는 보스가 누구였더라? 그래, 바로 후딘이었어. 일단 첫 번째로 황혼의 갈기로 합체진화 가보자구. 바로 다이스틸. 역시 에스퍼 타입이라 엔더 진주를 주는군. 합체를 풀고 이번에는 루나라랑 합체해봐. 그렇지, 새벽의 날개 간다. 다이할로우. 이야, 새벽의 날개도 엄청 강력하잖아. 빠세이. 아이, 고작 한 개씩밖에 안 주네. 어디 보자. 땅체육관으로 가려면은 어디로 가야 되지? 내 기억으로는 오른쪽 아래였는데. 그렇지, 악지마을에 있었어. 지난번에 도전했지만 나에게 첫 패배를 안겨준 체육관 관장이 있지요. 하지만 그때 당시에 봐둔 포켓몬 엔트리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미리 공략을 해야 되겠어. 그때 사용했던 루기아는 데려가고 펄기아도 데려가보자. 은근히 쓸만한 마스카나, 그리고 오늘 합체한 새벽의 날개랑 솔가레오, 이렇게 총 다섯 마리의 포켓몬과 지금부터 걸어서 가는 길에 땅체육관에서 사용할 포켓몬도 한 마리 잡아볼게요. 아야! 오! 럭키블럭에서도 엔더진주가 많이 나오지 않나? 오, 그렇지 그렇지. 아아아아! 아니 금갑옷을 왜 주는 거야? 이거 혹시 물속에서는 중력의 영향을 안 받지 않을까? 오! 오, 물속은 괜찮은 것 같은데? 잠깐만, 그러면 최고의 이동수단은 엔더진주랑 배! 배를 만드는 것쯤이야 식은 죽 먹기죠. 좋았어. 예헤이! 이게 바로 모험이지. 오! 새로운 섬이다. 여기는 차가운 바다? 땅체육관에서 얼음타입 포켓몬을 쓰면은 아주 유리하죠. 일단 챙겨주고. 아야! 아, 아! 점프를 할 수 없으니까 너무 불편하다. 아! <laughs> 어, 아니 이건 코고미? 왠지 익숙한 이름이로군. 그리고 그 위에는 아이스크림처럼 생긴 바닐프티가 있네요. 코고미를 진화시켜서 툰베어를 사용할까? 바닐프티를 진화시켜서 베바닐라를 사용할까? 어? 이건 터벅고래? 아니 이 녀석 팔대야 포켓몬이잖아. 거기다가 얼음 타입? 이건 뭐 고민할 필요가 없겠군. 일로와 터벅고래. 좋았어. 터벅고래 포획 성공. 일단 레벨 차이가 많이 나니까 행복의 알 먹어. 마침 여기서 보스도 나오니까 최종 진화까지 시켜버리자구. 우와! 절대영도? 아 이거 큰일인데? 보스가 일격기를 쓰면은 이길 수가 없잖아. 그 와중에 레지아이스 낑꽁깡꽁 실화냐? 쫙! 역시 육지에 있는 포켓몬을 잡아야겠어. 오, 오랜만에 보는 거북왕. 마스카나, 너가 한번 이겨봐. 그렇지! 역시 풀타입. 가라 트릭플라워. 터벅고래가 몇 레벨 때 진화하지? 아, 이 녀석 얼음의 돌로 진화하네?
아, 이 녀석은 여기 또 왜 있는 거야? 황혼의 갈기로 배틀해보자. 그렇지! 역시 강철 타입으로 부셔야지. 빠세이! 전방에 글레이시아 발견! 이 녀석이라면 얼음의 돌을 줄지도 몰라. 자, 엔더진주를 잘 맞춰서 아! 아싸이가 땅바닥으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이거 실화냐? 와, 이번에야말로 공간의 신 벌기아의 힘을 보여주마. 어떠냐? 빠세이! 얼음의 돌 나왔나? 아, 뭐야 이 녹지 않은 얼음은. 에휴, 포획도 안 되겠지. 아, 진짜 안 되네. 아니 잠깐만, 아니 블리자포스 나왔잖아. 어딨어 어딨어? 어이? 오, 나이스! 와, 엔더진주 던진 곳에 블리자포스가 떡하니 있었어요. 역시 나는 행운의 사나이. 좋아, 잠자고 있을 때 드림볼. 우와, 블리자포스가 한방컷? 아니 근데 잠깐만, 블리자포스가 있는 거면은 터벅고래를 버려도 되는 거 아닌가?
뭐요?
아, 알았어, 진화는 시켜줄게. 간호수 누나, 혹시 얼음의 돌 안 가지고 계세요? 아니 치료 말고요. 아, 어? 이건 얼음의 돌? 저 간호수 누나? 아, 오늘따라 더 이뻐 보이시네요. 어, 지금이야! 도벽? 도망가! 우라꼬레 빨리 나와! 먹어! 그렇지! 증거인멸! 어딨어 어딨어? 아유, 구경 좀 하려고 하면은 죽고 이게 뭐야? 이야, 이게 바로 우라꼬레구나. 땅체육관에서 황혼의 갈기보다는 아무래도 새벽의 날개가 더 좋겠죠? 그리고 오늘 잡은 블리자포스를 꺼내는 거야. 어, 어, 바쁘다 바빠! 어, 어. 오 박사님, 혹시 사이TV 영상을 미리 볼 수 있는 방법을 아시나요? 영상 설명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면 나온다네. 아니 그런 방법이? 아이, 감사합니다 박사님. 우와, 드디어 악지지형에 도착했군. 딱 보니 저게 마을인 것 같구만. 한 칸씩 배점프로 올라갑시다. 어디 보자, 체육관 입구가 여긴가? 좋아, 올라가면서 조무래기들을 쓰러뜨리고 부족한 레벨을 채우는 거야. 덤벼라! 이 녀석 엄청나게도 단단하군. 하지만 컷! 우, 맘목구리? 와, 역시 세다. 아, 앞정 뿌리기에다가 고드름 떨구기. 빠세이! 새벽의 날개는 어떻게 이길 건데? 에? 아니 고작 이 빡빡이 닥트리오한테 진다고? 아니 무슨 우주 최강 닥트리오야? 오케이, 우라꼬레 레벨 구십육까지 올렸고 보스 한 마리까지 처치해주면은 백 레벨 달성! 이제 하나 남은 엔더진주로 옥상에 올라가보자. 슛! 어디야? 벽을 한번 뚫어볼까?
오, 바닥이 보인다. 나이스! 체육관 관장 앞까지 왔고요. 아니 근데 여기 떨어지면 바로 죽을 것 같은데? 어디선가 들은 게 있지. 바로 이 보트로 낙법이 가능하다는 사실. 오, 뭐야? 아니 죽기도 전에 옆에 있는 트레이너가 배틀 걸어줘서 살았어요. 감사합니다. 어이 어이, 지난번에 나를 기억하고 있겠지? 오늘은 순순히 돌아갈 생각 없다고. 왜냐면 미션이 걸려있으니까. 자, 그럼 간다. 루기아! 바로 명상! 계속 명상! 명상 삼 스택! 바로 하이드로 펌프! 빠세이! 으아, 문제의 토호가 나왔다. 에어로 블라스트! 와, 반피도 안 깎여? 아, 압정 뿌리기 좀 쓰지마! 냉동빔! 드디어 올 것이 왔군. 그란돈! 하지만 난 명상 삼 스택 루기아라고! 아니 이걸 옹골참으로 버텨? 좋아, 여기서 턴을 종료하지. 가자 우라꼬레야, 너가 메인이다! 아니 이건 얼음타입 괴수 대결? 하지만 질 생각은 없다고! 아! 지진을 쓰더니 이 판 사 판 태클! 쏴세이! 땅체육관 카! 후! 땅 배지 얻었다. 기념으로 딱 착용해주고. 오늘 미션 보상이 뭐였더라? 보상! 원하는 땅 포켓몬 한 마리? 아니 그 전에 이 중력 좀 풀어줘! 오, 뭐야 이거? 오, 왜 이래? 여러분들 저는 드디어 신이 되는 겁니다. 아, 아니 잠깐만, 이쯤 했으면 내려주지? 야! 살려줘! 에라 모르겠다. 이대로 기지로 복귀! 오오오! 엑! 다시 중력이 돌아와서 다행이군. 자, 그래서 제가 원하는 땅타입 포켓몬으로 받은 포켓몬은 오늘 체육관에서 엄청난 강함의 이미지를 보여줬던 닥트리오! 이 녀석이 아까 전설까지 컷하는 거 보고 완전 반했달까? 그리고 머리가 너무 허전해서 리전폼으로 소환했습니다. 뭐 이런 최강급 메가 전용 따위는 닥트리오가 그냥 정리하겠죠. 잠깐만 이리 와볼래? 음, 이제 좀 깔끔해졌군. 진짜로 가자! 와, 겁나 기괴하게 생겼다.
어?